이강인 선수가 프랑스 리그원의 명문구단 파리 생제르맹에 합류하였습니다. 파리 생제르맹 공식 홈페이지에서는 이강인 선수를 파리 생제르맹에 합류한 첫 번째 한국 선수 라고 소개하였고, 이강인 선수는 이적과 관련해 세계 최고의 축구 선수들이 있는 최고의 팀 중 하나인 파리 생제르맹에 합류하게 돼서 기쁘고 새로운 모험을 얼른 시작하고 싶다 라고 인터뷰하였습니다. 등번호는 이전 소속팀인 마요르카에서와 같이 십구 번을 달게 되었고 오 년 계약, 이적료는 이천이백만 유로, 한화 약 삼백십사억 원입니다. 이강인 선수는 마요르카를 떠나며 한 인터뷰에서 이 년 전 더 좋은 선수가 되겠다는 꿈을 가지고 마요르카에 합류했다. 결국 클럽과 저 모두 성장하였다. 이곳에서 보낸 날들을 잊지 못할 것이다 라고 인터뷰하였고, 마요르카 에프씨에서는 에스엔에스를 통해 이강인 선수의 앞날을 축복하며 아름다운 작별을 고했습니다. 파리 생제르맹으로의 이적은 이강인 선수의 가파른 성장세를 반증하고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 발렌시아에서 첫 성인 무대 데뷔 후 리그 칠십사 경기 세 골 육 도움에 그쳤지만 바로 직전 시즌 마요르카에서 서른여섯 경기 여섯 골 육 도움을 기록하며 본인의 클래스를 보여주었습니다. 스피드가 아쉽다는 평이 많았지만 그의 뛰어난 축구 지능과 볼키핑 능력, 패스 능력으로 그러한 단점들을 지워버렸습니다. 그의 활약에 강등권에 있던 팀도 구 위로 시즌을 마칠 수 있었습니다. 이강인 선수의 드리블 기술은 이미 세계적으로도 인정받는 수준인데요. 이강인 선수가 속해 있던 마요르카 에프씨의 골키퍼 레오 프랑코 선수는 그는 매우 보기 드문 기술적인 능력을 가지고 있다. 그리고 무엇보다 그는 골대 앞에서의 플레이에 엄청난 발전을 이루었다. 그는 아직도 발전할 여지가 많이 있고 좋은 팀에서 크게 발전할 잠재력이 있는 선수이다 라며 극찬을 하였습니다. 또한 프랑스 축구 전문 채널 풋볼드 프랑스에서는 리는 엄청난 잠재력을 가지고 있는 선수이다. 그의 타고난 볼 컨트롤 감각과 패스 센스는 분명 팀에 엄청난 도움이 될 것이고 그의 최근 성장세를 볼 때 무서운 선수가 될 것임에 틀림없다. 파리 생제르맹의 리 영입은 이번 시즌 최고의 선택이 될 것 이라며 이강인 선수의 가능성을 매우 높게 봤습니다. 현재 파리 생제르맹의 킬리앙 음바페와 네이마르의 계약 연장이 불투명한 가운데 팀에서는 콜로 무아니 선수의 영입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콜로 무아니 선수는 아인트라흐트 프랑크푸르트에 있던 선수로 지난 시즌 마흔여섯 경기 스물세 골 십칠 도움을 기록하며 여러 빅클럽의 시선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계약이 성사된다면 약 팔천만 파운드, 한화 약 천삼백삼십칠억 원 정도에서 이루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한편 이강인 선수는 한 인터뷰에서 자신의 장점을 묻는 기자의 질문에 득점에 기여하는 능력 이라고 대답하며 자신감을 드러냈습니다.
골에 가까운 플레이를 많이 하는 선수인 것 같아요. 골에 가까운 뭐 어시스트를 할 수 있는, 어, 슈팅을 때릴 수 있게 많이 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갖고 있는 것 같고.
실제로 전에 속해 있던 마요르카 에프씨에서 이강인 선수는 팀 공격의 핵심 역할을 해냈습니다. 중앙 미드필더로 활약하며 팀 공격수에게 날카로운 패스를 찔러주었고 공격 템포를 조절하여 상대 수비진을 무너뜨렸습니다. 그 덕분에 마요르카 에프씨는 강등권을 벗어날 수 있었습니다. 현재 파리 생제르맹 팀 훈련에 합류한 이강인 선수는 빠르면 이번 달 말 일본에서 열리는 프리시즌 경기에서 데뷔전을 치를 예정입니다.
또한 한국에서 치러질 전북에프씨와의 친선 경기는 다음 달 삼 일 부산에서 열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정규 시즌 이전 여러 친선 경기들을 통해 팀원들 간의 호흡을 맞추고 문제점들을 보완해 나가는 과정입니다. 리오넬 메시 선수가 인터 마이애미로 이적하며 파리 생제르맹은 playmaking 역할을 해줄 선수가 필요한 상황인데 이강인 선수가 어떻게 팀을 이끌어 나갈지 정말 기대가 됩니다. 이강인 선수가 파리 생제르맹에서 큰 활약을 하고 경험을 쌓아 대한민국 축구에도 큰 힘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한국 축구의 역사를 써내려가고 있는 우리 이강인 선수, 부상 없이 세계 최고의 선수로 성장할 수 있기를 간절히 희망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작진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영상 시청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좋은 제품이 있어 마지막으로 간단히 소개드립니다. 한국에서 개발한 토종 마늘인 홍산마늘을 판매 중입니다. 마늘 크기가 커서 손질이 편하고 클로로필이 일반 마늘보다 많이 함유되어 있어 항암 효과가 뛰어납니다. 구매 링크는 댓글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